해설을 제가 한 이래로 연대 왕국이 드디어 깨질 것 같기도 해요.
네.
예, 나쁘지 않아요.
표정 좋아요. 아,
걸렸고요. 자, 왜냐면 연대 가드가 좀 많이 약해요. 이쪽이 좀 약한데, 이야, 그래도
김정석.
가드가 압박에 들어왔을 때 그 깨는 능력이 없어 보이긴 해요. 몸싸움을 좀 싫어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 스타트에서 압박 수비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오!
위험해요.
네. 자, nothing이고요.
아니, 예.
자, 보여주겠죠?
가야죠.
야, 빠졌어요.
예.
승열이 MSA에서도 뛰면서 경험이 많이 는 것 같아요, 사실.
예.
예.
그랬겠죠.
대학생의 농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좋죠.
아, 너무 잘 밀려요.
아, 멀어졌고요. 잘 뺐고요. 찬스인데 잘 봤고요.
오른쪽.
최승열 빠졌어요. 주현이 달리겠죠? 야, 잘 들어왔고요.
와.
잘 봤고요. 이성규 발 맞았는데
와.
이성규도 소포모에서 충분히 파워슈터로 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인천대 만만치 않아요. 농구를 3명이서 하거든요, 저건요.
예.
경기가
이런 파울은 아쉬워요.
야, 지금 참치마요를 다 비빈 상태에서 김가루를 뿌려준 겁니다, 저거는.
예. 진짜 맛있겠네요.
네. 오히려 때려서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예.
네.
아니면은 가맹점 내준 그런, 예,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프랜차이즈.
네.
한솥.
16대 14. 좀 이 파울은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예. 주현이. 많이 서 있어요. 인천에 좀 움직여야 됩니다.
예.
다이폴 들어갔고요. 좁아요. 나와야 돼요. 주현이 발 맞았는데. 이야!
와, 주현이.
지금 앞선의 맨파워로 오, 인천의 스타트를 끌고 나가고 있어요.
예.
좋아요.
이게 4쿼터까지 갈 수 있을까가 의문이거든요.
그렇죠. 자, 비었고요. 약간 외곽을 줄거 주현이 찬스예요.
주현이 가죠.
해야 돼요.
이거 안 가면 주현이 아니에요. 와.
그러니까 일자 수비를 해줄 수 있는 대학부에는 없어요, 사실.
예.
예.
아, 주현이 탄력도 좋고 손으로 가볍게 올려놓는 거 약간 파이베드라는 느낌이었거든요.
네. 저게 사실은 막으려면 40에도 라인에 미리 가 있어서 뜨는 자리에 가서 일자로만 떠줘도 충분히 막을 수 있긴 한데 이제 대학부 레벨에서는 사실 나오기 힘들죠.
예. 예.
어깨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누가 타임을 불렀나요?
네. 근데 연대가 좀 맨을 잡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괜찮죠?
네. 맨파워로 하기 때문에 충분히.
예, 최양선인 정진강이라는 rim protector가 있고, 예.
네. 버리고 도움 수비해도 되잖아요. 혹시 뚫리더라도.
예.
네.
최승현이 수비도 좋고,
네. 아, 제가 해설한 이래로 볼케이노가 최대 위기네요.
예.
네, 항상 20점씩 했는데.
맞아요.
스타트가 다시 저희 때 진짜 왕이었거든요.
예, 예, 예.
저희 89, 예, 90 그때.
그래도 어쨌든 예상 외로 스타트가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또 선배들 입장에서 부담스럽거든요.
예.
네.
아까 여기 슈터가 이성규인가요?
네, 이성규 혜태. 네. 자, 강한 백업으로 뛰죠.
예.
대표에서. 그래서 정지강. 이야.
아니, 이게 가드 문제예요, 사실.
네.
그러니까 공을 잡고 있을 때는 help를 안 가다가 정지강이 공을 튀기기 시작하면 가드들이 빠르게 help를 가야 돼요.
네.
왜냐면 정지강이 공격을 시작했으면 피딩을 안 해요. 자기가 올려놓는 선수거든요.
정지강 그래도 괜찮네요, 대학부에서.
예. 이거 주현일이나 앞선 가드들이 스틸을 가져야 됩니다.
네. 네.
와!
오우.
오! 블락이었는데.
내내 아쉽네요.
예, 이거 block이었거든요.
아, 블락하고 나서 몸이 단 건 아니잖아요.
예.
네, 블락으로 봤는데. 저걸 불면 블락 못하죠, 사실.
예.
네.
너무 예민해요.
네.
아허. 이건 또 엄격하네요.
네. 붙잡을 수가 없어요, 진짜.
예, 예. 소개팅은 좋았지만 애프터는 안 돼, 이런 느낌인데요.
네. 차라리 저런 밸런스면 뒤에서 쏩니다.
예. 예.
네, 왜냐면 아까도 밟을까봐 좀 조마조마한 슛이었거든요.
맞아요. 예. 주현일 많이 넘어집니다.
Two shot을 또 빼냈네요. 이런 장면 꼭 참 아쉬워요, 저는 대회팀에서.
예. 팀파울이 좀 빠르네요.
이게 또 큰 변수가 될 수 있어요.
네, 그죠.
왜냐면 대학부에서는 로테이션 멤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파울이 3, 4쿼터에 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허.
이게 쏘고, 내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쏘고 들어가는 거는 솔직히 리바운드 가다 많이 안 불지 않나요?
링에 닿으면 넘어가도 상관이 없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유도리 있게 안 불거든요.
예.
요즘 트렌드가. 주현이.
이걸요?
이야.
와, 이거는 사실 진짜 어렵다고 봤어요.
어려운데.
예.
아, 진짜 그냥 본인의 기량으로.
예.
이건 행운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자, 불안한데요? 선수는 진짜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다시 좀 해야 돼요.
이거 주현일 좋았어요.
야, 저거 뭔 돌파냐면, 야, 제발 손 좀 넣어줘.
아. 예. 예.
내가 그냥 몸 붙일 테니까 제발 때려줘.
예. 예.
근데 때려줬죠. 네.
근데 이것도 파울이 아니라고 봤는데 한 번씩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왜냐면 저걸 불었기 때문에 이거 안 불면 난리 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오늘 골은 소프트할 거예요, 이 경기는.
예, 예, 예.
네.
어쩔 수 없거든요.
네, 이미 이제 콜이 그렇게 나와버렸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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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콜이 소프트하면 인천대가 유리하죠. 아, 왜냐 앞선 팀이기 때문에.
예, 예, 맞아요.
예. 힘들 거예요, 지금 사실 주현 입장에서.
예. 와, 주현이.
자, 22대 19. 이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스타트가 계속 리드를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볼케이노는 빅 맨으로 두들겨야 돼요.
네.
왜냐면 팀 파울이 쌓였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대로 하겠죠.
정지강 쪽으로 가네요.
예. 보세요. 정지강은 공격을 시작하면 빼지 않아요.
네. 네. 최양석.
그러니까 help side를 봐주는 다른 팀원들이 해야 되거든요. 혼자 막기는 어려워요.
앞선이 좀 더 노골적으로 슛을 맞더라도, 왜냐면 최승열 말고는 제가 볼 때 슛 맞아도 되거든요?
예. 예. 앞선들이 슛이 있긴 한데
네.
가는 게 맞습니다.
네.
예.
최양석 크긴 크네요.
커요.
네. 터치 참 부드럽고요.
예. 키에 비해
네. 자, 20대 20. 이게 이겨도 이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안 들 거예요.
어차피 예.
제가 감정이입을 하자면.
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죠.
예.
아, 자, 오, 불안불안해요.
오.
이성규, 맨파워로 해야 돼요, 결국. 잘 갔고요.
아, 와, 잘 줬어요.
이겨내나요?
아오, 어려웠어요.
아유.
갈 수 있을까요?
못 가요. 저 선수는 무조건 공을 잡거든요. 오우.
오.
최승열. 오, 잘 뺐고요.
오.
3.
오.
김정석.
슛은 나쁘지 않네요.
예.
네.
전반적으로 슛 능력이 좋은 선수예요.
네. 전일.
예. 한재현 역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고요. 가야 돼요. 우와!
와!
이야! 와, 시정자인 줄 알았어, 시정자. 네, 자.
신정자.
네, 야. 와, 이거 어려운 건데.
오, 신정우. 와, 아니야, 파울 아니에요.
야, 어때? 그걸 누가 불었어요?
파울 아니었어요. 예, 예.
네.
좋아요. 아, 저를 너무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닌가. 와!
와, 주열이.
좋았어요.
야, 이번 대회 넘버원은 나다라는 걸 보여주네요.
예, 예, 예.
박시훈 개소리다.
아, 예, 예.
아, 이런 느낌 보여줍니다.
아, 기분 나빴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감히 나를 빼고, 예.
예. 어, 야, 예, 예.
이윤성 미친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
아, 농알못이 무슨,
네. <laughs>
카메라를 잡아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아, 좋네요.
오.
인천대 신정자.
아, 신정자.
예, 좋아요.
<laughs> 신정자가 나올 줄 몰랐죠?
예, 예, 아, 데이터, 빅데이터예요.
예. 예.
비디알킴이.
와, 저 스텝이 아니 쉬운 게 아닌데, 야, 너네 나 침 삼킬 테니까 떠라.
맞아요. 예, 예.
너네 뜰 거지? 뜰 거지? 저 안 뜨면 다 먹거든요, 사실.
맞아요. 예. 저거, 좋았어요.
와, 저 어려운 스텝입니다, 상당히.
예.
제가 쓰면 상대방이 막 워킹이라고 난리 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막 그냥 다 이렇게 다 돌리고 있어요.
예.
막 트래블링이라고.
예. 뭐 저런 게 다 있냐고요.
예, 예.
저는 멀리 뛰기라거든요, 저걸로.
예, 아, 저걸로.
<laughs>
이왕이면 뭐.
네. 아, 해설도 껴야 되나요?
예, 예, 회사 뛰어야 되는 겁니다.
자, 자꾸 마스크가.
네. 마스크 없나요?
아까 줬는데? 아, 네.
저는 카메라로 교묘하게 가렸거든요.
네. 아, 타스크라서. 네, 알겠습니다. 자, 포스터 정리 다 오른쪽이에요.
예.
자, 한번 잠깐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정지강이 실수했어요.
아, 정지장 뭔가요?
예. 정지강이 아, 최양선이인가요?
쓰리색인가요? 태양선인 것 같은데.
아, 최양선이네요.
쓰리색이네요. 예.
최양선이 웃었네요. 생각해보니까.
네.
정지강이 공을 잡고 있었고, 최양선이 웃었다.
재밌네요.
예.
김성규. 주현일이 힘든 거야, 이거는.
예.
자. 둘이 왜 걸죠?
예.
어?
아, 뭐 하는 건가요?
둘이 거는 거 좀 아니었죠. 예, 둘이 흩어져야 돼요.
예. 예.
야, 이성규가 옛날에 이성규가 아니네요.
드리블 불안해요. 항상 등지고 있거든요.
예. 맞아요. 손질은 원래 붑니다. 예, 사실. 예. 와, 물건이야.